안녕하십니까? 일단은 비거리 인증하기 앞서서 태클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도 없는 빈 운동장에서 안전하게 촬영을 했고요. 제가 최근에 한 10kg bulk up에 성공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한 막 비거리 한 100m 넘어갈 것 같아가지고
이 뭔 개소리야!
괜히 막 혹시 뭐 안타 홈런 때려버리면 안 되니까, 그래서 뒤쪽에 탁 트인 산이 있는 그런 장소를 제가 섭외를 했습니다.
2,000 years later.
비거리 측정을 하러 나왔고요. 여기가 이제 시작점 0m, 여기서 저쪽 대각선 끝까지 저 친구가 서 있는 지점이 80m예요. 딱 측정은 아무도 없는 운동장에서 측정을 했고요. 최근에 한 10kg bulk up에 성공을 했어요.
1.7.
70.7, 71.7, 아 71.7.
71.7.
오케이.
끌게요.
성공을 하긴 했는데 사실 그 로드가 제 로드는 아니에요. 친한 동생 로드를 빌려 썼고, 왜 빌려 썼느냐, 사실 제 로드로 처음에 연습을 했을 때 75m 정도가 나갔어요. 그래서 아, 이거 잘하면 80 넘겠는데, 그래가지고 잠깐 로드 기대놓고 좀만 쉬었다 하자. 근데 이게 로드가 이게 바람에 흔들려서 넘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가이드링이 깨져버렸어요. 그거는 제가 나중에 기회가 되면 더 좋은 세팅으로 제가 한 80m 넘기는 인증 영상을 한번 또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운동장이 많이 작아가지고 대각선으로 딱 재보니까 80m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80m 끝지점에 거의 모서리 부분에 삼각대를 세워둔 상태로 촬영을 했고요. 몇 년 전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그때 이제 친한 형이랑 이제 낚시 끝나고 심심해서 야, 우리 비거리 한번 재볼까 해서 계측했던 영상이 있었어요. 그때 제가 6.6피트 로드로 다우봉돌 달아가지고 제가 69.9m였던가 그때 달렸던 기억이 나거든요. 근데 뭐 그때는 제가 원심 브레이크 릴을 썼었기 때문에 원심이 훨씬 더 많이 나가요, 저한테는. 그거를 이제 제가 올렸던 건 아니고 그 형이 모 배스 카페에 그걸 올렸었어요. 근데 뭐 댓글에 와, 뭐 그거는 뭐 말도 안 된다, 뭐 그 태클로 그걸 어떻게 던지냐, 뭐 동영상이 뭐 조작이 됐니, 막 그런 댓글이 달리더라고요. 혹시나 만약에 뭐 못 믿겠다 하시는 분이 계시면 구미로 오세요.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눈앞에서. 대신 근데 저도 나갈 때 샵을 닫고 나가야 되기 때문에 72m 그 마킹에 딱 서 계신다는 조건 하에, 그러면 제가 나가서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캐스팅은 힘으로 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 로드의 힘세로 하는 거예요. 제가 잘나서 낚시를 잘해서 신체 조건이 좋아서 그래서 이렇게 멀리 던지는 게 아니에요. 저는 어떻게 힘세를 먹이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던진 거예요. 물론 좀 멀리 던지긴 했어요. 솔직히 맘먹으면 더 좋은 세팅으로 더 멀리 보낼 수도 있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 여러분들에게 멀리 롱 캐스팅 할 수 있는 방법, 로드의 힘세를 최대한 먹일 수 있는 방법, 그거를 알려드릴 거예요. 그럼 명절 푹 쉬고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명절 잘 보내세요.